안녕하세요. 페미니즘 도서 전문 출판사 이프북스의 편집장 조박선영입니다. 아, 유튜브를 안 하려다가 <laughs> 정말 결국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음, 어쨌든 이프북스 소개부터 잠깐 할게요. 여기 채널 소개도 있지요. 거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정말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하면서 창간한 대한민국 최초의 페미니스트 저널 잡지가 있었고요. 그게 이천육 년도에 완간을 했어요. 완간한 이후에도 안티페스티벌, 여성 전용 파티 같은 문화행사들을 계속했고, 어, 온라인 이프닷컴 홈페이지를 통해서 뉴스레터도 발행하는 등의 활동들을 계속 하다가, 어, 이제 이천십칠 년이 이프 창간 이십 주년이어서 그때 새롭게 설립한 출판사가 지금의 이프북스고요. 어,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제가 <laughs> 운영을 하고 있고 열한 권의 책이 나왔습니다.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대한, 아, 페미니즘으로 다시 쓰는 옛날 이야기, 그 책이 열 번째 출간 도서였고요. 열한 번째가 여성의 미래를 펀딩하다라는 책이었어요. 음, 한국여성재단이라는 이십 년 된 역사가 깊은 여성운동을 계속 지원을 했던 재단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십 년간 활동을 기록을 모아서 한 권의 책으로 만든 책이 이프북스의 가장 최근작 출간 도서고요. 어, 여기 이 채널에서 이렇게 이프북스 책이 무슨 책이 나왔는지 페미니즘 도서 전문 출판사라고 하던데, 페미니즘 도서 전문, 뭐 페미니즘 전문 도서라는 건 대체 뭔지 이런 설명들을 조금, 어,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 용감하게 지금 업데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어, 이프북스에서 음, 이천십구 년 오월에 나왔던 여성을 위한 별자리 심리학이라는 책이에요. 어, 그냥 말 그대로 별자리 책이에요. 별자리 책인데 심리점성학 책이라고도 하죠. 근데 이걸 그 여성들만의 특성을 잡아서 심리학적인 접근을 해서 나온 책이고, 이거는 여성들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남성들은, 음, 남성들도 읽어도 좋아요. 뭐냐면 사람에게는 남성성, 여성성이 다 동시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어떤 여성성을 이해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 파트너 여성을 이해하고 싶다 라는 분들의, 그런 남성들 분들에게도 되게 좋은 지침서가 되고, 실제로 이게 미국에서 나왔던 책인데 미국에서 남성들이 굉장히 많이 샀어요.
어, 여성 파트너를 이해하기 위해서. 음, 그런 이 책을 설명드릴 때, 어, 가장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하는 거는 이 책의 특징은 별자리가 아, 내가 태어난 날로 따지잖아요. 그래서 평생 그 한 가지의 별자리로 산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이 책에서는 아니라고 얘기해요. 별자리도, 어, 별, 내가 평생 그 별자리로 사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 그 우주의 <laughs> 흐름에 의해서 별자리도 변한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음, 어, 별자리는 양력 생일로 보는 거지만 그 제, 내가 알고 있는 내 별자리가 아닐 수도 있으니 어, 잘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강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책을 만들 때 이 책도 텀블벅 닷컴에서 펀딩 받아서 독자들한테 받아서 만들었는데, 어, 굿즈로 별자리 체크카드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게 앞, 별자리 체크카드는 자기 별자리를, 어, 체크해 볼 수 있게 앞에는 별자리 설명이 있고, 잠깐 다시만, 음. 앞에는 이렇게 별자리 생일하고 별자리 이름하고 뭐 별자리 대충 모양과, 어, 그 별자리가 갖고 있는 어떤 특징을 설명한, 간단하게 설명한 글이 있고, 이 뒤에 보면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이 체크리스트가 어떻게 체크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그 단어들을 읽어보시면서 직관적으로 체크를 해야 돼요. 막 이 한, 한 단어, 한 단어들마다 다 어, 내가 뭐 이랬더라 저랬더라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딱 읽어봤을 때, 아, 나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아, 나 이런, 내가 이런가? 라는 생각 해본 적 있어. 라는 거 직관적으로 체크를 착착착착 해주시면 이게 삼십 개 이상이 있거든요. 어, 이걸 체크하셔서 내가 스물다섯 개 이상, 서른 개 가까이 나왔다 하면 그 별자리가 맞으세요. 그 별자리가 맞기 때문에 이 별자리를 이 책에서 찾아서 읽으시면 돼요. 음, 그런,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체크카드고요. 아, 난 내가 사자자리라고 알고 있어서 사자자리를 체크해봤는데 전혀 나와 상관없는, <laughs> 내가 생전 처음 들어본, 오, 너무 나랑 다른데? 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체크를 해봤는데 뭐 열 몇 개밖에 안 나오고 거의 안 나왔다. 뭐 그렇게 생각되면 다른 별자리 카드를 읽어보세요. 똑같이 있어요. 어, 좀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 다 체크를, 지금 열세, 열두 개의 별자리가 다 여기에 있어. 이 카드에 다, 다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걸 다 체크해서 제일 많이 나온 걸로, 어, 그걸 내 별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로 읽어보시면 되고, 어, 이 별자리 카드는 총 열다섯 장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원래 별자리는 열두 개잖아요. 근데 그 열두, 이 책에는 열세 개의 별자리가 있어요. 어, 열두 개의 별자리를 모두 거쳐서 어떤 완성된 여성, 정말 여성의 완성된 어떤 이상적인 모델이 될 수 있는 우주적 여성이라는 별자리, 새로운 별자리를 하나 별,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 작가가 십 년 동안 상담을 하면서 그 상담한 데이터들을 별자리로 나눠서 이렇게 그걸 글로 쓰신 건데, 근데 쓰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뭔가, 어, 나아갈 방향, 모델, 이상향, 여자들한테도 그게 그런 게 부족하다 보니까 모델을 제시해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우주적 여성이라는 별자리를 맨 마지막에 아, 넣으, 넣으셨고, 그 별자리에 해당이 되는지 내가 얼마나 성숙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우주적 여성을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 이 체크리스트도 이제 한번 체크해서 아, 내가 음, 많이 성숙했네 뭐라고 이렇게 체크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어, 열다섯 장인데 하나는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음, 별자리 체크카드에 대한 설명이 있고, 또 하나는 이 사용 방법, 이 별자리 카드를 어떻게 보는 건지 라는 설명이 이렇게 있는 카드로 이렇게 그렇게 총 열다섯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별자리 카드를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어요 라는 그런 문의를 많이 받아서, 아, 이 설명 드릴 수 있는 동영상을 꼭 한번 찍어야겠다 생각을 엄청 많이 했는데, 어, 좀 바빠서 <laughs> 혼자 책을 만들려다 보니까 좀 바빠서 이제서야 좀 설명을 드리고요. 이게 설명이 잘 됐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요새같이 이제 자가격리 증상이 있든 없든 약간 자가격리하는 마음으로 사시는 이때 정말 읽어보기 좋은 책이고요. 분량이 어마어마해요. 이걸 다 읽어보는 게 되게 심리적 압박감이 느껴질 정도로 분량이 많지만, 어, 이 체크카드를 이용해서 체크도 해보시고 읽어보시고, 주변에 내가 정말 이해가 안 갔던 어떤 여성들이 있어. 사실 그게 엄마일 수도 있고 뭐 언니들, 언니나 동생일 수도 있고 정말 가까운 사람들인데 내가 그녀를 이해하지 않으면 인생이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런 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도 저는 이 책을 권하고 싶어요. 실제로 제가 좀 그랬던 경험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 꼭 권하고 싶은 소장 가치가 굉장히 높은 책이고요. 지금 온라인 서점에서 이 책은 얼마든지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별자리 카드는 사실 지금 구매할 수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오, 알라딘하고 예스이십사 점에서 아마 어, 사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곳도 있을 건데, 어, 그것도 아마 자기 포인트를 깎아서 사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별자리 카드가 사실 체크카드가 귀하다는 사실도 한번 강조해보고요. 어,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고 아, 나 저 책 너무 사, 사고 싶고 이 별자리 카드 너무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제가 딱 세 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어, 구매 인증해서 댓글 달아주시는 세 분에게 제가 이 별자리 카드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책을 소개할 때까지 제가 다음 책을 뭘 또 소개를 재밌게 해볼 수 있을까? 무엇이, 어, 책을 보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정보일까 좀 고민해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다시 찾아올 때까지 안녕. 또 봐요.